죽음을 사랑한 소년. 안드레아스 그루버. 북로드. 일. 시월 일일 목요일. 납색 아르강물이 유유히 흐르다 오래된 석교의 묵직한 기둥에 부딪혀 잔물결을 일으켰다. 숲으로 둘러싸인 성 꼭대기 위로 이제 곧 해가 솟아오르면 강물은 터키 옥색으로 빛날 것이다. 루돌프 호로비츠가 무척이나 좋아하는 경관이다. 그는 체크무늬 담요를 뒤집어쓰고 그의 집 열린 창가에 앉아 베른이 내려다 보이는 경치를 감상하고 있었다. 지금까지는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졌지만 한랭 전선이 다가오고 있다는 일기예보대로 곧 추워질 것이다. 그러면 늙은 뼈마디가 다시 쑤시기 시작하겠지. 호로비츠는 니트 조끼에 깃을 세우고 창 쪽으로 더 가까이 몸을 숙였다. 그는 신선하고 상쾌한 아침 내음을 좋아했다. 예전에는 매일 아침 코코아를 한 잔 마시기 전에 조깅을 한 바퀴 하고 왔는데 오 년 전에 그만뒀다. 이제 그는 아침 시간을 다른 식으로 보낸다. 그는 종이 봉지에 든 빵 부스러기를 꺼내 아랫집 발코니에 앉아 구구거리는 비둘기들에게 던져줬다. 아랫집 남자는 비둘기들이 똥을 싸서 발코니가 더러워진다고 호로비츠를 못마땅해 했다. 휴대전화가 울렸다. 그는 화면을 슬쩍 보고는 전화벨이 계속 울리게 내버려뒀다. 아는 번호였다. 베르거가 전화한다는 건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졌다는 뜻이었다. 그는 비둘기들에게 빵 부스러기를 한가득 주고 나서야 전화를 받았다. 호로비츠요. 그가 무뚝뚝하게 말했다. 좋은 아침입니다. 베르거가 인사했다. 많이 바쁘시죠? 늘 그렇지. 호로비츠는 창밖으로 종이봉지를 내밀고 탈탈 털었다. 호기심 많은 비둘기 한 마리가 그의 집 창문턱에 앉아 기웃거렸다. 호로비츠는 팔을 휘저어 비둘기를 쫓아버렸다. 아랫집에는 얼마든지 똥을 싸도 되지만 여긴 안 돼. 운터토 다리로 좀 와주실 수 있어요? 베르거가 물었다. 난 은퇴한 몸인데. 저도 압니다만 도움이 필요해서요. 내가 거기까지 가려면 한참 걸릴 텐데 괜찮나? 벌써 차를 보냈습니다. 예전 동료들이 안락한 대형밴으로 모시러 갔으니까 염려 마세요.
꽤나 급한 모양이군. 와서 보시면 이해될 겁니다. 그럼 이따 뵙죠. 베르거가 전화를 끊었다. 호로비츠는 창문을 닫은 뒤 휠체어를 끌고 거실로 가서 낡고 먼지가 잔뜩 앉은 가방에서 카메라와 녹음기를 꺼냈다. 운터토어 다리는 십오 세기에 건설된 베른에서 가장 오래된 석교다. 세 개의 묵직한 아치다리가 아르강을 가로질러 구시가를 맞은편 강가와 이어주고 있다. 소방대가 다리 옆 강바닥에 기둥을 박고 강철 트러스로 플랫폼을 설치해놨다. 다리는 통행이 차단돼 있었다. 양옆 강가 역시 구경꾼들이 경찰 수사를 방해하지 못하도록 넓게 차단해 놓은 상태였다. 그래도 창밖으로 내다보거나 옥상에 서서 쌍안경으로 다리와 구조물 쪽을 건너다보는 사람들을 막을 수는 없었다. 보나마나 벌써 인터넷에 동영상이 올라와 있으리라. 호로비츠가 휠체어를 탄 채 경찰 밴에서 내려오자마자 베르거가 달려와 인사했다. 그는 양복에 넥타이까지 메고 검은색 야상 코트를 걸친 차림이었다. 호로비츠가 오 년 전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없던 새치가 귀 옆에 희끗희끗 올라와 있었다. 어딜 가려고 이렇게 차려입었나? 옷을 갈아입을 시간이 없어 집에서 입었던 그대로 니트조끼와 갈색 플라넬 바지를 걸친 호로비츠가 물었다. 베르거는 그의 말을 무시했다. 잘 지내셨어요? 세상에, 자네도 많이 늙었군. 호로비츠가 탄식하듯 말했다. 베르거는 그새 인내심이 느는 것 같았다. 네, 이렇게 다시 만나서 반갑네요. 사실 그는 베른주 검사로 아무에게도 해명할 필요 없고 얼마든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다 보니 그도 많이 진중해진 것 같았다. 호로비츠와 언쟁을 벌이는 대신 베르거는 현장에서 수사를 지휘하는 듯 보이는 삼십 대 초반의 젊은이를 가리키며 말했다. 스위스 연방경찰청의 뤼티 수사 팀장입니다. 호로비츠가 눈살을 찌푸렸다. 스위스 연방경찰청? 베른주 경찰 수사반은 어쩌고? 베르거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이 사건 관할이 아닙니다. 제가 곧바로 스위스 연방경찰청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호로비츠가 고개를 끄덕였다. 스위스 연방경찰청은 정말 상황이 좋지 않거나 시간이 급박해서 검찰이 모든 형식적 행정 절차를 무시해도 좋을 때만 직접 수사에 나선다. 빨간 머리카락에 주근깨와 돌출연기가 인상적인 젊은 수사팀장은 편한 청바지와 바람막이 점퍼 차림이었다. 그가 호로비츠에게 악수를 청했으나 호로비츠는 그의 손을 잡지 않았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이 젊은이한테 내게 아첨할 필요 없다고 말해주게. 베르거가 젊은 수사팀장을 바라보며 티나지 않게 고개를 저었다. 이분은 악수 청하는 걸 좋아하지 않으셔서. 아, 그러시군요. 류티가 내민 손을 걷었다. 베르거가 다시 호로비츠를 바라보며 말했다. 은퇴하셨어도 여전히 현존하는 최고의 프로파일러시고 연쇄살인범의 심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조언을 좀 해주십사. 연쇄살인범의 짓이라고 단정하나? 베르거가 다리 쪽을 바라보며 말했다. 모양새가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건을 겪었지만 이런 건 처음이에요. 플랫폼이 설치되는 동안 스위스 연방경찰청 사람들하고 사건 현장에 대해 이야기도 나눠보고 조사도 해봤지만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뭐가 오리무중이란 말인가? 범인의 살해 동기가 무엇인가? 왜 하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살인을 저질렀나? 그리고 왜 하필 저 피해자를 죽였을까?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 베르거가 두 손을 코트 주머니에 찌르고 건너편 도로에 서 있는 그의 차를 쳐다보며 말했다. 감식반이 방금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저도 같이 가서 현장을 보고 싶지만 기자회견이 있어서요. 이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리티가 잘 안내해 줄 거예요. 두 사람 서로 잘 맞을 테니까 걱정 마세요. 어련하려고 뭐든 내 맘대로 해도 되나? 그럼요. 전 그만 가보겠습니다. 베르거가 호로비츠의 어깨를 도닥였다. 고맙습니다. 그러고는 리티에게 잘 부탁한다는 시선을 던지고 자리를 떴다. 호로비츠는 서둘러 차로 가면서 급하게 휴대전화로 통화하는 베르거의 뒷모습을 바라봤다. 스트레스는 여전하군. 호로비츠가 한숨을 내쉬었다. 내가 이 일을 그리워했는지 알고 싶소? 아니, 한순간도 그런 적 없소. 그가 기대에 찬 눈빛으로 리티를 쳐다봤다. 자, 팀장 양반. 밀어드릴까요? 누가 밀어달랬소? 젠장. 스푼이 잘 저어지지 않을 만큼 우유와 꿀을 잔뜩 넣은 따뜻한 코코아나 한 잔 갖다 주시오. 생각하려면 당이 필요하거든.
저는 단지 당신이 전설적인 인물이고 베르거 검사님과 친한 사이여서 친절하게 대한 것뿐입니다. 저를 무슨 심부름꾼으로 여기신다면. 우유와 꿀을 잔뜩 넣어서. 호로비츠가 되풀이했다. 리티가 숨을 깊게 들어 마시며 중얼거렸다. 대체 어디서 코코아를 구해오라는 건지. 호로비츠는 주위를 둘러봤다. 아직 시각이 일러 문을 연 카페가 없었다. 간도요, 따라오시오. 그가 무뚝뚝하게 내뱉고는 휠체어를 반대 방향으로 돌려 플랫폼 쪽으로 향했다. 그리고 뒷바퀴에 중심을 실으면서 휠체어를 뒤로 기울여 앞바퀴를 들고 플랫폼 위로 가뿐히 올라섰다. 다리 밑에 정박한 해안경찰선 선미에서 제복경찰관 두 명이 서치라이트 삼각대를 설치하는 중이었다. 호로비츠가 플랫폼 위에서 힘차게 휠체어를 굴려 첫 번째 다리 아치로 다가갔다. 오 년 전에 은퇴해야 했을 때 휠체어 신세를 지면서부터 한때 근육질이었던 그의 다리는 메마른 나뭇가지처럼 앙상해졌다. 처음부터 그는 일부러 전동 휠체어를 타지 않았다. 연방경찰청이 얼마든지 비용을 대줬겠지만 그는 배터리에 의존하고픈 생각이 추호도 없었다. 그래서 자신의 힘으로 휠체어를 굴리고 다니다 보니 팔힘이 세지고 양손에 굳은 살이 박혔다. 덕분에 적어도 상체만은 칠십 대답지 않게 힘이 좋았다. 호로비츠가 묵직한 석조 아치에 도착해 휠체어를 멈췄다. 강물에서 짠내가 올라왔다. 다리 들보에 까마귀 몇 마리가 앉아 있었다. 흥분해서 날개를 퍼덕이며 주변을 날아다니는 까마귀도 보였다. 호로비츠는 강철 플랫폼을 지나 다리 그늘 속으로 들어갔다. 갑자기 서늘한 기운이 감돌았다. 시신을 보는 순간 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다. 시신은 그의 목을 조르는 듯한 뭔가 완전히 다른 냉기를 발산하고 있었다. 경찰 사진사와 법의학자, 흰색 오버올 차림의 감식반원 두 명이 이미 현장에서 작업 중이었다. 서치라이트 불빛 때문에 눈이 부셔서 호로비츠는 잠시 앞을 볼 수 없었다. 한 남자가 테이블 위에 감긴 전선을 풀고 있었다. 제가 생각하기에 류티가 입을 열었다. 형사부에 들어온 지 얼마나 됐소? 호로비츠가 시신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류티의 말을 가로막았다. 삼 년요. 살인사건 전담팀에 들어온 지는 일 년 됐습니다. 그럼 이십 년쯤 됐을 때 생각을 하든가 하시오. 호로비츠가 딱 잘라 말하며 그의 입을 막아버렸다. 그 순간 옆에서 나대는 젊은 친구는 그에게 있어 엉덩이에 난 뾰루지만큼이나 불필요했다.
호로비츠는 넋을 놓고 시신의 등을 똑바로 바라봤다. 범인은 시신을 어떻게 이 장소로 옮겨왔을까? 왜 하필 이 장소였을까? 까마귀 한 마리가 호로비츠의 머리 위를 낮게 날았다. 자칫하다간 까마귀가 그를 건드릴 것 같았다. 비둘기는 좋아도 까마귀는 질색이었다. 콘도르 같은 그 새들이 벌써 살점 일부를 파먹은 것으로 봐서 이른 새벽부터 시신이 이곳에 걸려 있었을 듯 싶었다. 호로비츠는 알몸으로 죽어있는 여인을 오십 대로 추정했다. 그녀는 긴 머리채만 운터도어 다리에 고정된 채 허공에 매달려 있었다. 시신의 어깨에 앉아있던 까마귀 한 마리가 날아가자 시신의 몸이 천천히 돌면서 앞으로 호로비츠 쪽으로 향했다. 눈알은 이미 까마귀들이 파먹었고 얼굴 근육은 밑으로 축 늘어졌다. 가만, 이 얼굴은? 제기랄, 그가 아는 여인이었다. 그제야 그는 경찰이 그토록 서두르는 까닭이 무엇이며 벌써부터 왜 기자회견을 소집하고 난리인지 알 것 같았다. 빌어먹을. 그의 입에서 욕이 튀어나왔다. 저도 좀... 리티가 끼어들었다. 기다려요. 호로비츠가 휠체어를 더 가까이 밀고 갔다. 시신의 배에 뭔가 있었다. 손전등 있소? 네. 이리 주시오. 시신의 눈을 고정한 채 호로비츠가 한 손을 뻗었다. 그는 건네받은 손전등으로 시신의 배 부분을 비췄다. 빌어먹을. 끔찍한 기시감에 등에 소름이 돋았다. 그의 다리에 감각이 남아있었더라면 발가락 끝에도 전율이 느껴졌을 것이다. 당신 팀원들에게 당장 작업을 중지하라고 하시오. 호로비츠가 명령하듯 말했다. 리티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뭐라고요? 나참. 호로비츠가 플랫폼 난간으로 다가가 소리쳤다. 이봐요. 모두 하던 일을 중단하고 여기서 나가시오. 뭐요? 그들 중 한 사람이 외쳤다. 귀가 먹었소? 호로비츠가 고함질렀다. 모두 잘 들으시오. 그가 손뼉을 치며 주의를 환기시켰다. 지금부터 당신들이 가져온 것에만 손을 대시오. 당장 삼각대, 서치라이트, 전선 케이블 등 장비를 다 챙기고 모든 것을 원래 상태로 되돌려 놓은 뒤 현장을 뜨는 거요. 알아들었소?
이보세요. 저는 법의학자라서 시신을 살펴봐야 하는데. 한 남자가 토를 달았다. 당신이 누구건 내 알 바 아니요. 대통령이라고 해도 안 무서우니까 어서 장비를 챙겨 여기서 나가시오. 그들이 호로비치를 쳐다보며 물었다. 그러는 당신은 누구죠? 이 사건을 해결할 사람이요. 못마땅하면 검사한테 가서 따지든가. 그러니까 이제 그만 꺼지시오. 호로비치가 휠체어 너머로 몸을 숙이고 이번에는 아래쪽을 향해 소리를 질렀다. 거기 해양경찰 양반들도 마찬가지요. 어서요. 그러고는 리티에게 말했다. 휴대전화 있어? 리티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그 역시 호로비치의 돌발 행동에 너무 어리둥절해서 뭐라고 맞설 생각조차 못하는 것 같았다. 베르거가 좀 전에 내가 최고라고 말했지? 호로비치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그건 뻔한 거짓말이요. 나보다 나은 사람이 한 명 있으니까. 늘 가지고 다니는 지갑에서 명함을 한 장 꺼내며 그가 덧붙였다. 베른에서 가장 좋은 호텔로 방을 하나 예약해요. 그리고 방 안에 식물이 절대 없도록 하고 연기 감지기가 작동하지 않게 하시오. 그런 다음 이 번호로 전화를 걸어요. 리티가 명함을 받아들고 주소를 슬쩍 쳐다봤다. 비스바덴에 있는 독일 연방범죄수사국이네요. 읽을 줄 아는군. 조롱 섞인 목소리로 호로비치가 말했다. 그 남자더러 당장 여기로 오라고 해요. 마르틴 슈나이더, 리터가 중얼거렸다. 마르틴 에스 슈나이더, 호로비치가 정정해줬다. 그런데 식물은 왜 안 된다는 거죠? 생각하는데 필요한 산소를 식물이 앗아간다고 그가 질색하니까. 그럼 연기 감지기는요? 그건 묻지 말아요. 우리한테는 그가 꼭 필요하니까. 그리고 그가 이곳에 도착할 때까지 현장에 아무도 얼씬 못하게 하시오. 하지만 그가 여기 올 수 없는 사정이거나 오고 싶어 하지 않으면요? 호로비치가 리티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시신의 배를 찍은 사진을 그에게 보내요. 그럼 달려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